안녕하세요. 부로이드티비입니다. 최근 수원에서 피해 신고액이 사백억이 넘는 전세 사기 의심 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피해자분들 중 사회초년생, 신혼부부 등 경제적으로 자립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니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빌라는 가성비 좋은 주택 유형임에도 불구하고 전세 사기 사건으로 인한 공포로 인해 아파트에만 수요가 쏠리면서 아파트의 전세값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앞으로 더 오를 거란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은 수도권 주요 지역이 전고점 수준을 회복한 상황 속에 대출금리 인상에 따른 이자 부담이 높아지면서 향후 매매 가격에 대한 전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내 집 마련을 희망하는 무주택자 입장에서 전세 가격 부담감이 점점 높아지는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선뜻 아파트를 매수하기에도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부로이드티비에서는 주거 인프라가 우수한 수도권 아파트 중 저렴한 아파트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지역은 경기도 남양주시입니다. 남양주시는 인구 칠십만 도시로서 별내, 다산, 덕소, 평내호평, 마석 등 중소규모의 시가지가 곳곳에 분산되어 있는 다핵도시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과 인접하고 있어 베드타운의 특성을 지니고 있고 서울과의 접근성에 따라 아파트 가격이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남양주시는 GTX-B를 포함해 서울과의 광역교통망 개선이 지속적으로 추진되고 있으나 수도권 타 지역과 비교했을 때 지금 당장의 교통이 불편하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 반등장에서 상대적으로 소외되고 더딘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남양주시 삼십 평대 아파트 중 하락률이 가장 높은 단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차 하락에 이어 이 차 하락이 이어지고 있으며 최근까지 회복이 더딘 단지를 위주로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처음 소개할 단지는 이 차 하락이 시작되고 있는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아파트입니다. 이천사 년 십일월에 지어졌으며 이십 층 사백육십사 세대로 구성된 아파트로서 세대당 일 점 영칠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진영공원이 인접해 있고 단지 주변으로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송라초등학교가 배정되며 단지에서 도보로 칠 분 거리에 있고 송라중, 심석중, 심석고를 도보로 통학 가능합니다. 다소 거리가 있지만 마석역 이용이 가능하며 잠실 광역환승센터까지 연결된 광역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마석역은 GTX-B 정차역으로 이천삼십 년의 목표대로 지티엑스비가 개통될 경우 청량리역까지 이십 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단지 주변 상권으로 병원, 학원, 마트, 음식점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자차로 하나로마트, 롯데마트, 씨지브이 등 이용이 가능하여 사회초년생 또는 삼공사공 세대가 거주하기 좋은 아파트입니다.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삼십사 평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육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삼억 사천사백만 원으로 최고가와 비교하여 삼십오 점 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한편 금일 기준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삼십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일 차 하락에 이은 이 차 하락으로 낙폭이 확대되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지난 구월 삼십사 평이 삼억 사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삼십사 점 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는 삼억 육천만 원부터 매물이 등록되어 있으며 매물대 최하단 매물을 위주로 거래되는 등 여전히 매수자 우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 기준 하락률 삼십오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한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아파트가 하락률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하락률 구 위 아파트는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라인그린 아파트입니다. 단지 남측에 위치한 평내호평지구가 조성되기 전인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에 지어졌으며 이십 층 사백육십칠 세대로 구성된 아파트로서 용적률은 이백육십 퍼센트이고 세대당 일 점 영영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재건축 연한은 사 년밖에 남지 않았으나 현재 용적률이 너무 높아 재건축 추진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천마산과 호평동 근린공원이 인접해 있어 운동이나 산책이 용이합니다. 학교의 경우 호평초등학교는 단지에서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있으며 판곡중학교 및 판곡고등학교는 도보로 통학하기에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주변에 도보로 이용 가능한 지하철역은 없으며 버스 환승 시 평내호평역 이용이 가능합니다. 평내호평지구 외곽에 위치하고 있어 생활편의시설 및 대중교통 이용이 다소 불편한 아파트입니다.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삼십일 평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최고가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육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이억 사천이백만 원으로 최고가와 비교하여 삼십사 점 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한편 금일 기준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이억 삼천사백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삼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일 차 하락에 이은 이 차 하락으로 낙폭이 확대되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지난 구월 삼십일 평이 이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사십일 점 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는 이억 칠천만 원부터 매물이 등록되어 있으며 매물대 최하단 매물을 위주로 거래되는 등 여전히 매수자 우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 기준 하락률 삼십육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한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라인그린 아파트가 하락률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계속해서 하락률 팔 위 아파트는 남양주시 와부읍에 위치한 벽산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에 지어졌으며 이십일 층 오백칠십구 세대로 구성된 아파트로서 용적률은 이백팔십오 퍼센트이며 세대당 영 점 팔팔 대 주차가 가능하여 주차 공간은 부족한 편입니다. 재건축 연한은 육 년 정도 남아있으며 현재 용적률이 너무 높아 재건축 추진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한강 및 금대산이 인접해 있어 운동 및 산책을 즐기기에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초등학교는 도곡초등학교가 배정되며 단지에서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있고 덕소중 및 덕소고 역시 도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도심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잠실역까지 연결되는 광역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단지 주변 상권으로 병원, 학원, 마트, 음식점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자차로 롯데마트, 하나로마트 등 이용이 가능합니다. 도시의 편리성과 전원생활의 쾌적성을 모두 누릴 수 있어 고등학교 이하의 자녀가 있거나 은퇴하신 분들 모두 살기 좋은 아파트입니다. 또한 주변으로 재개발 정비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어 향후 주거 인프라는 더욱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삼십이 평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육억 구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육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으로 최고가와 비교하여 삼십육 점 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한편 금일 기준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사억 삼천팔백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삼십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일 차 하락에 이은 이 차 하락으로 낙폭이 확대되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지난 칠월 삼십이 평이 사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삼십팔 점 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는 사억 천만 원부터 매물이 등록되어 있으며 매물대 최하단 매물을 위주로 거래되는 등 여전히 매수자 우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 기준 하락률 삼십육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한 남양주시 와부읍에 위치한 벽산 아파트가 하락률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하락률 칠 위 아파트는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호평마을 금강 아파트입니다. 이천사 년 시월에 지어졌으며 이십 층 팔백구십이 세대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 평내 호평지구 내 위치하며 세대당 일 점 삼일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평내 호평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잠실역까지 연결되는 광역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천마산, 호평근린공원이 인접해 있고 평내 호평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어 학원, 병원, 마트, 음식점 등 생활편의시설 이용이 편리합니다. 초등학교는 평동초등학교가 배정되며 단지에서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있고 호평중 및 호평고 역시 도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평내 호평역을 정차하는 GTX-B 개발 사업이 추진 중이며 광역버스를 이용한 서울 통근이 편리하고 주변에 교육, 여가생활 등을 즐길 수 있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아이 키우기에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삼십오 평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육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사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최고가와 비교하여 삼십칠 점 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한편 금일 기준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삼십칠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일 차 하락에 이어 이 차 하락이 이어지고 있으며 시세가 고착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지난 구월 삼십오 평이 오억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삼십오 점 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는 사억 육천만 원부터 매물이 등록되어 있으며 매물대 최하단 매물을 위주로 거래되는 등 여전히 매수자 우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 기준 하락률 삼십칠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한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호평마을 금강 아파트가 하락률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계속해서 하락률 육 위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삼신 푸른솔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에 준공되어 재건축 연한까지 오 년 정도 남았으며 이십 층 칠백오십칠 세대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 용적률은 이백삼십구 퍼센트이며 세대당 영 점 팔 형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천마산 및 송라산이 인접해 있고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화도초, 심석중, 심석고가 있지만 도보로 통학하기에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주변에 도보로 이용 가능한 지하철역은 없으나 버스 환승 시 마석역 이용이 가능하며 잠실 광역환승센터까지 연결된 광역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마석역은 GTX-B 정차역으로 이천삼십 년의 목표대로 지티엑스비가 개통될 경우 청량리역까지 이십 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마석지구 중심과는 다소 거리가 있어 병원, 학원, 마트, 음식점 등 생활편의시설 이용은 다소 불편하나 쾌적하고 조용한 생활환경을 원하시는 분들께 장점이 많은 아파트입니다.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삼십이 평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최고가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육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이억 삼천칠백만 원으로 최고가와 비교하여 사십 점 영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한편 금일 기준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삼십팔 점 영 퍼센트입니다. 일 차 하락에 이어 이 차 하락이 이어지고 있으며 시세가 고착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지난 팔월 삼십이 평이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삼십사 점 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는 이억 천만 원부터 매물이 등록되어 있으며 매물대 최하단 매물을 위주로 거래되는 등 여전히 매수자 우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 기준 하락률 삼십팔 점 영 퍼센트를 기록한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삼신푸른솔 아파트가 하락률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계속해서 하락률 오 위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마석역 신도브레뉴 삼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에 지어졌으며 십오 층 사백칠십육 세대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 용적률은 백구십구 퍼센트이며 세대당 일 점 이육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천마산 및 송라산이 인접해 있고 단지 주변으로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학교의 경우 화도초등학교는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나 심석중 및 심석고는 도보로 통학하기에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주변에 도보로 이용 가능한 지하철역은 없으나 버스 환승 시 마석역 이용이 가능하며 잠실 광역환승센터까지 연결된 광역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마석역은 GTX-B 정차역으로 이천삼십 년의 목표대로 지티엑스비가 개통될 경우 청량리역까지 이십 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마석지구 중심과는 다소 거리가 있어 병원, 학원, 마트, 음식점 등 생활편의시설 이용은 다소 불편하나 조용하게 아이 키우기에는 장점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삼십사 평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최고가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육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삼억 육백만 원으로 최고가와 비교하여 삼십팔 점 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한편 금일 기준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삼억 오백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삼십구 점 영 퍼센트입니다. 일 차 하락에 이은 이 차 하락으로 낙폭이 확대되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지난 팔월 삼십사 평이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사십이 점 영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는 삼억 이천만 원부터 매물이 등록되어 있어 매물대 최하단 매물을 위주로 거래되는 등 여전히 매수자 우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 기준 하락률 삼십구 점 영 퍼센트를 기록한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마석역 신도브레뉴 삼 차 아파트가 하락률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계속해서 하락률 사 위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건읍에 위치한 한신그린 일 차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에 준공된 십오 층 칠백육 세대로 구성된 아파트로서 용적률은 이백육십칠 퍼센트이며 세대당 영 점 사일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재건축 연한을 도과했고 세대당 주차 공간도 부족하나 현재 용적률이 너무 높아 재건축 추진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학교의 경우 화도초와 진건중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나 진건고는 차량을 이용한 통학이 가능합니다.
다소 거리가 있으나 사릉역 이용이 가능하며 단지 주변으로 잠실까지 운행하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병원, 학원, 마트, 음식점 등 생활 편의시설이 주변에 위치하고 있어 주거 환경은 양호한 편입니다. 주변으로 개발이 진행 중인 남양주 왕숙지구의 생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삼십일 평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삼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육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이억 육천삼백만 원으로 최고가와 비교하여 삼십 점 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한편 금일 기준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삼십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일 차 하락에 이은 이 차 하락으로 낙폭이 확대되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지난 칠월 삼십일 평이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삼십구 점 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는 이억 칠천만 원부터 호가 매물이 등록되어 있으며 매수자 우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 기준 하락률 삼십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한 남양주시 진건읍에 위치한 한신그린 일 차 아파트가 하락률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계속해서 하락률 삼 위 아파트는 남양주시 다산동에 위치한 다산리버 펠리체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천오 년 오월에 지어졌으며 이십오 층 오백팔십사 세대로 구성된 아파트로서 용적률은 삼백팔십 퍼센트이고 세대당 일 점 이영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왕숙천과 도농체육공원이 인접해 있어 운동 및 산책을 즐기기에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초등학교는 미금초등학교가 배정되며 단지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고 도농중 및 도농고 역시 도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다소 거리는 있으나 도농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잠실역까지 연결되는 광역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남양주 아이씨를 이용하여 강변북로 및 올림픽대로와 연결되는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단지 주변 상권으로 병원, 학원, 마트, 음식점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다산신도시 내 편의시설 이용도 용이합니다. 단지 주변으로 도농지금 뉴타운 개발 사업이 순차적으로 진행되고 있어 향후 주거 환경은 더욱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울로 통근하는 사회초년생 또는 고등학교 이하의 자녀가 있는 분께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삼십삼 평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칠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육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으로 최고가와 비교하여 삼십구 점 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한편 금일 기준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 역시 사억 오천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삼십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일 차 하락에 이어 이 차 하락이 이어지고 있으며 시세가 고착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지난 구월 삼십삼 평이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삼십구 점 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는 오억 육천만 원부터 매물이 등록되어 있으나 매물대 최하단 매물을 위주로 거래되는 등 여전히 매수자 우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 기준 하락률 삼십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남양주시 다산동에 위치한 다산리버 펠리체 이 단지 아파트가 하락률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계속해서 하락률 이 위 아파트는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호평 임광 그대가 아파트입니다. 이천팔 년 유월에 지어졌으며 십오 층 사백이십구 세대로 구성된 아파트로서 용적률은 이백십팔 퍼센트이고 세대당 일 점 일팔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하락률 구 위 라인그린 아파트가 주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마산과 호평동 근린공원이 인접해 있고 학교의 경우 호평초등학교는 단지에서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판곡중학교 및 판곡고등학교는 도보로 통학하기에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주변에 도보로 이용 가능한 지하철역은 없으나 버스 환승 시 평내호평역 이용이 가능합니다. 평내호평지구 외곽에 위치하고 있어 생활편의시설, 대중교통 이용이 다소 불편한 아파트입니다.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삼십삼 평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최고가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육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삼억 육천사백만 원으로 최고가와 비교하여 삼십구 점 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한편 금일 기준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삼억 육천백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삼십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일 차 하락에 이은 이 차 하락으로 낙폭이 확대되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지난 구월 삼십삼 평이 삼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삼십팔 점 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는 삼억 육천만 원부터 매물이 등록되어 있어 매물대 최하단 매물을 위주로 거래되는 등 여전히 매수자 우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 기준 하락률 삼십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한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호평 임광 그대가 아파트가 하락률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락률 일 위 아파트는 남양주시 와부읍에 위치한 동부센트레빌 아파트입니다. 이천육 년 십이월에 지어졌으며 이십 층 천이백이십 세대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로서 용적률은 이백삼십구 퍼센트이고 세대당 일 점 이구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인근에 한강 및 금대산이 위치하여 운동 및 산책을 즐기기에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초등학교는 예봉초등학교가 배정되며 단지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고 예봉중 및 와부고 역시 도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다소 거리는 있으나 덕소역 이용이 가능하며 잠실역까지 연결되는 광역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덕소 삼패 아이씨를 이용하여 올림픽대로와 연결되는 서울 양양 간 고속도로 이용이 용이합니다. 단지 주변 상권으로 병원, 학원, 마트, 음식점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자차로 롯데마트, 하나로마트 등 이용이 가능합니다. 도시의 편리성과 전원생활의 쾌적성을 모두 누릴 수 있어 고등학교 이하의 자녀가 있거나 은퇴하신 분들 모두 살기 좋은 아파트입니다. 주변으로 재개발 정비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어 향후 주거 환경은 더욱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삼십사 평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최고가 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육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오억 사천백만 원으로 최고가와 비교하여 사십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한편 금일 기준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오억 사천이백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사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일 차 하락에 이어 이 차 하락이 이어지고 있으며 시세가 고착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지난 구월 삼십사 평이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사십일 점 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는 오억 삼천만 원부터 매물이 등록되어 있어 매물대 최하단 매물을 위주로 거래되는 등 여전히 매수자 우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개월 평균 거래 가격 기준 하락률 사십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한 남양주시 와부읍에 위치한 동부센트레빌 아파트가 하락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서울시 국민평형 아파트 평균 가격이 십억 원을 넘어가고 있으며 수도권에서 육억 이하 아파트를 찾는 것도 쉽지 않다고 합니다. 남양주시는 지속적인 주거환경 개선과 함께 GTX-B를 포함한 광역교통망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아파트가 아직 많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아파트의 발견은 실거주 및 투자에 있어서 또 다른 대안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다양한 주제와 지역의 아파트 매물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부로이드티비의 에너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